안녕하세요. 영화당 시간입니다. 저는 이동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알리당 김중혁입니다.
네. 사람들이 알 리가 있을까요?
<laughs> 모르나?
<laughs> 모를 것 같은데?
요즘은? 아, 제가 어, 오늘 뭐 알리하고 비슷한 느낌 싸주고 제가 이 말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네. 네. 음, 네. 어떤 벌처럼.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쏜다. 그, 그 뒤에 한마디가 더 있습니다.
음. 뭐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주먹으로 칠 수 없다.
어, 진짜로요?
근데 그 말이 있어요.
원래 그 말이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 말을 잘 기억을 못 하더라고요.
오, 저도 앞에 말만 알아요.
근데 오늘 다룰 에스에프 영화를 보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치려고 하는 두 남자의 사투 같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정말 절묘하게 알리가 잘 어울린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음. 네, 뭐 사실 역사상 가장 위대한 권투 선수가 아닌가 싶은데 오늘은 사실은 알리가 아니라 알리타잖아요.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자, 글쎄 말이에요.
알리까지만 제가 해봤습니다. 네.
두 편의 영화를 가져왔습니다. 뒤에 보시는 것처럼 알리타 배틀 엔젤 그리고 또 레디 플레이어 원 두 편인데, 하나는 올해 나온 작품이고 하나는 작년에 나온 작품인데, 또 연말에 또 이렇게 한 해를 마감하는 시점에서는 뭔가 이렇게 대작 액션 영화, 에스에프 영화의 짜릿한 쾌감 이런 거 또 원하지 않습니까?
네. 네. 둘 다 너무 재미있고요. 일단, 어, 알리타는 물론 감독이 다른 사람이긴 하지만, 아, 카메론이라는 또 엄청난 거장의 배경이 있고 한편은 또 스티븐 스필버그라는 엄청난 또 거장의 영화여서 두 거장이 미래를 어떻게 보고 싶어 하는가, 자기가 꿈꾸는 세상이 어떤 것인가를 보여주는 굉장히 좋은 비교할 만한 영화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스티븐 스필버그. 네. 네. 하나는 가상현실을 다루고 있고 하나는 이제 사이보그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되는 미래 세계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두 영화가 의외로 굉장히 비슷한 측면이 많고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지난 삼사십 년간 이런 대작 오락 영화에서 가장 큰 성공을 거둔 두 감독 하면 바로 이 두 사람인데, 물론 이제 알리타는 로베, 어, 로베르토 로드리게스가 만든 거지만, 어, 이 카메론의 영향력이 굉장히 큰 작품이니까.
네, 카메론이 아주 오래전부터 이 총몽을 꼭 한번 영화화할 거다, 내가 할 거다라고 했었는데 뭐, 너무 바쁘니까 못하다가 절묘하게 이 영화를 해줄 사람 로드리게즈를 만나는 바람에 이 영화가 실현되었기 때문에 어쩌면 두 사람이 같이 힘을 합친 영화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네, 두 편 다 그 대작 에스에프 영화의 그 블록버스터 영화의 어떤 짜릿한 쾌감이 아찔하게 정말 살아있는 굉장히 훌륭한 오락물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오늘 일 분 브리핑은 또 어떻게 두 감독한테 이렇게 또 집중하셨을까요?
네, 어, 에스에프 영화, 이런 미래를 상상하는 영화들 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네.
에스에프 영화에 스포츠가 자주 나와요. 왜, 왜 그런가 생각을 해보면 미래를 상상하는 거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현재 없는 어떤 스포츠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 그 스포츠의 룰을 상상하는 게 굉장히 재밌는 일입니다.
네.
그래서 에스에프 영화에 나왔던 베스트 스포츠, 가상 스포츠 여덟 편을 제가 모아봤습니다.
어, 이거 재밌겠다. 네. 벌써 재밌어요.
네.
네.
네, 막 보는데 다 떠올라요.
네, 그렇죠.
네.
아, 약간의 제가 편법을 썼는데요.
음.
여기서 이제 에스에프 영화는 아니고요. 아, 왜냐하면 퀴디치를 꼭 넣고 싶은데, 아, 해리포터를 에스에프라고 하긴 그렇고 판타지인데 약간 가상의 스포츠, 네, 베스트 에잇을 한번 골라봤고 이건 저만의 베스트입니다.
아, 판타지. 그렇죠. 에스에프 판타지를 묻기도 하죠.
아, 동의하지 않으실 분들도 꽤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 스피드 레이서는 아, 작품으로는 좀 별로였지만 그래도 그 영화 속에 나오는 그랑프리라는 게임은 굉장히 재밌었거든요.
음, 맞아요.
카레이싱에다 약간 쿵푸를 합해가지고 자동차들이 막 돌려차기 하고 막 이런 느낌이었기 때문에 재밌었던 기억이 나고요. 그리고 오늘 다룰 알리타 배틀 엔젤의 모터볼이라는 스포츠가 있는데요.
모터볼.
사실은 롤러볼과 굉장히 비슷하더라고요.
그렇죠.
롤러볼은 아, 카레이싱, 자동 오토바이를 타고 럭비 같은 과격한 행동을 하는데 약간 농구하고 결합되어 있습니다. 알리타 배틀 엔젤에서 모터볼 말고 아이들이 동네에서 하는 게임 같은 게 있어요.
아, 맞아요.
간이 모터볼. 그게 롤러볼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공을 어, 넣는 농구 스타일로 하기 때문에.
맞아요.
하지만 정식 모터볼에서는 로보트와 럭비와 롤러블레이드가 합해진 그런 액션을 하고 있어가지고 어쩌면 아, 진정한 아, 블레이드 러너를 다룬 영화가 바로 <laughs> 알리타가 아닐까.
아, 블레이드 러너. 말 그대로 블레이드 러너.
네, 롤러블레이드를 타고 어, 러너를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러너네요. 네, 네. 그러네요.
그리고 오늘 다룰 또 영화 중에 레디 플레이어 원에 나오는 Race Designed by Halliday. 그 게임은 어쩌면 카레이싱에다가 아, 어릴 때 했던 네, 동키콩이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음, 있었죠.
마지막에 콩이, 킹콩이 계속 뭔가 방해물을 던지는데 그 위로 올라가서 마지막으로 지름길로 가면서 게임을 어, 완주하는 거거든요.
네. 클리어하면, 그렇죠.
그리고 뭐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떠올릴 스타워즈 에피소드 원의 포드 레이싱, 아, 정말 짜릿했죠.
음, 포드레이스. 네.
그래서 영화 아무런 사실 장치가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포드가 날아다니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스포츠였던 기억이 나고요.
네.
또 하나 리얼 스틸은 로봇 복싱이 이제 주의, 주제였던 영화였는데, 아, 격투기 혹은 권투와 로봇 액션이 합해진 그 굉장히 재밌게 봤던 저는 스포츠 영화였었습니다.
음, 재밌었어요. 아기자기하고. 네.
그리고 제가 또 좋아하는 판타스틱 미스터 폭스에 정말 짧게 나오는데요.
네.
그, 그 여우들이, 동물들이 Whack Battle라고 하는 게임이 있습니다. 설명을 막 하는데 설명이 좀 이상해요. 말이 안 돼요. 뭐 솔방울에 불을 붙여 던진 다음에 뭐 말이 안 되는데 정말 재밌게 구성이 돼 있고, 야구, 크리켓, 육상을 합한 것 같은 게임이고, 이 Whack Battle을 잘하는 선수가 나중에 절체절명의 순간에 Whack Battle을 이용해서 어떤 액션을 합니다.
음, 네. 맞아요. 네.
그게 어쩌면 영화에서 잘 설치된 장치 같은 게 아닌가 싶었고요.
네. 영화에서, 음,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최후의 승자죠.
퀴디치. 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분들이 좋아할 만한 스포츠인데 해리포터의 퀴디치인데 퀴디치는 어쩌면 빗자루를 타고 다니기 때문에 하키와 유사성이 있습니다.
음. 네. 어.
스틱으로 치기도 하니까요.
네네.
그리고 농구처럼 골을 넣는 것이기도 하고 미식축구처럼 서로 이렇게 body checking을 하기도 하기 때문에 퀴디치라는 게임이 아주 유명한 가상의 스포츠일 텐데 사실은 여기서 하나는 빼야 됩니다.
그러네요. 음.
퀴디치는 저 영화 때문에 실제 퀴디치라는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네.
날아다니지 못하지만 사람들이 빗자루를 타고 <laughs> 실제로 게임을 하는 게 개발이 됐어요.
음. 어.
그래서 날지 못하는 퀴디치 게임을
그래요.
You have to drop any ball you're holding and run back to your own.
전 세계에서 배포하시는 분들이 있고 현재 하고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가상 스포츠로 시작했지만 실제 스포츠가 된 유일한 스포츠입니다.
나머지도 또 세월이 가다 보면 이루어질 수도 있겠다.
네. 할 수 있죠. 근데 뭐 어, 롤러볼, 모터볼도 할 수 있을 텐데 너무 많이 다치겠죠.
네. 네. 글쎄 말이에요.
<laughs> 네.
네.
위험한 스포츠입니다.
이 여덟 개 중에서 가장 개인적으로 게임만 딱 보면 어느 걸 제일 좋아하십니까?
음. 저는 어, 웩배트가 약간 크리켓처럼 아주 재미있게 아기자기한 룰로 하는 게임이어서 굉장히 저는 해보고 싶은 게임입니다.
네. 음, 네. 자, 이렇게 가상 스포츠 탑 팔. 네, 정리해 주셨습니다.
네.
So you must be from up there.
And I'm just an insignificant girl. I do not stand by in the presence of evil.
She is threatening the natural order of things.
You made the biggest mistake of your life.
And what's that?
Underestimating who I am.
네, 먼저 소개드릴 작품은 알리타 배틀 엔젤입니다. 아까 잠깐 말씀해 주셨지만 이 영화 감독은 사실 로베르토 로드리게스인데 이 영화에서 실제로 각본을 쓰는데 깊이 참여하기도 했고 제작을 맡기도 했고 실제로 감독에게 적극적으로 이렇게 본인의 의사를 타진하기도 했던 그런 제임스 카메론의 잔영이 굉장히 깊은 작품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네. 제목만 봐도 약간 아, 카메론 느낌입니다.
맞아요.
아바타, 알리타 이런 느낌?
맞아요. 알리타? 네. 자, 이 영화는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키시도 기토의 총몽을 원작으로 삼고 있죠.
네.
그런데 사실 이게 굉장히 긴 작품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영화 이후에 이제 속편이 나와야 되는데 사실은 속편을 완전히 염두에 둔 것 같고요.
You told me the story of the war, when the ground shook and the sky, of the ones that survived.
자, 어쨌건 이 영화는 이제 이런 또 에스에프 세계에서는 하나의 세계를 만들어내는 그 자체 시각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그 안에 어떤 내적인 원리까지 그런 걸 만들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카메, 제임스 카메론이 물론 원작이 있지만 그런 걸 굉장히 잘해요.
It's the loneliest feeling not to know
그리고 제임스 카메론의 작품들이 참 훌륭하다고 이제 대작 오락 영화로 볼 때 제가 느끼는 것이 뭔가 하면 기본적으로 그 세계를 최대한 크게 그립니다. 야심만만하게 크게 그리고 그리고 나서 그것을 구현할 수 있는 최적의 테크놀로지를 찾아내는 거죠. 마지막 하나가 중요한데 그것이 뭔가 하면 그 속에서 가장 진진한 인간의 감정에 집중하는 거예요. 보통 이제 앞부분을 잘하고도 뒤에서 실패하는 영화들이 많은데 이 영화를 보다 보면 사실 이제 뭐라고 그럴까요? 십 대 소년 소녀의 감성을 영화 속에서 너무 잘 다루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부분에서 사람의 마음을, 관객의 마음을 어떻게 여는지를 아는 그런 작품이라고 할 수 있죠.
네. 한편으로는 비판하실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카메론 감독이 굉장히 진일보한 기술을 쓰고 미래를 그리지만 가장 그리고 싶어하는 또 인간의 감정은 사랑이라든지 음.
네. 네.
휴머니즘 같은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 인간이 다음 세대에 또 다른 생명체가 된다면 지금의 감정을 유지할 것인가 라는 질문을 해보자면 약간 보수적인 측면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역시, 네.
하지만 그래도, 그래도 나중에 남는 것은 결국 마음이 아니겠는가, 사랑이 아니겠는가라고 얘기를 하는 게 어쩌면 카메론 스타일인 것 같고요.
음.
감독의 스타일이기도 한 것 같고요. 중간에 알리타가 그 심장을 꺼내서 보여주는 장면이 있습니다.
네.
그게 저한테는 카메론처럼 보였어요.
네. 네.
제임스 카메론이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얘기는 이 심장에 대한 이야기야.
음. 음.
내가 이걸 보여주고 싶었어. 라고 꺼내주는 느낌이었습니다.
whatever I had to for you. I'd give you whatever I have.
What are you doing?
I'd give you my heart. Take it. This is who I am.
I know.
그 이 영화가 또 심지어는 이제 그 신체 일부분을 조립하고 꺼내고 해체하고 이런 것을 기본적인 시각 디자인으로 삼으니까 그런 식의 어떤 표현들도 가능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게 총몽이라는 원작이 있긴 하지만 뭐라고 그럴까요? 이제 이 장르를 사용하는 제임스 카메론이나 혹은 로베르토 로드리게스의 방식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아바타랑 비교하고 싶은 생각이 있는데 아바타라는 영화를 일단 장르적으로 본다면 기본적으로 이 에스에프에다가 웨스턴을 합친 거란 말입니다. 서부 영화를 합쳤어요. 그러면서 또 시대의 어떤 진보적인 분위기에 맞춰서 내용을 바꿨는데 예를 들어서 서부극에서 인디언은 피해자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가해자가 이제 백인 총잡이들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을 바꾸어서 피해자의 시각에서 웨스턴을 본 것을 에스에프에 접합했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아바타라고 할 수 있을 텐데 마찬가지로 이 영화를 보면 이 영화는 에스에프에다가 십 대 로맨스 영화를 붙인 거예요. 성장 드라마를 붙였는데 근데 십 대 로맨스 드라마에서 우리가 전통적으로 많이 해왔던 어떤 남녀 성역할의 고정 같은 게 있단 말입니다. 예를 들면 남자를 상대적으로 이제, 어, 여자를 보호해주는 캐릭터로 설정을 하고 그리고 이제 여자와의 남녀 관계에 있어서 예를 들면 필름 누아르 같은 경우에는 여성을 이제 팜므파탈로 보는 경우도 있죠. 근데 이걸 뒤집어서 극중의 남자 주인공이 마치 팜므파탈이 아니라 옴므파탈처럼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극중에서 남자는 육체적으로 상대적으로 허약한데 굉장한 여성 전사가 그것을 보소, 보호해주는 캐릭터로 나오게 되거든요. 그리고 사랑에서도 훨씬 더 이 주인공인 캐릭터가 적극적이고, 이런 식으로 기존의 장르들을 접합한 데다가 그것을 시대적인 어떤 흐름에 맞게 생각들 혹은 설정들 같은 것도 일신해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익숙하지만 또 한편으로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내는 그런 특징을 가진 작품이죠.
네. 일단 주인공인, 어, 알리타를 사이보그라고 설정하는 순간 굉장한 물음들이 생겨납니다.
네. 네. 음.
인간이 사이보그를 사랑할 수 있는가?
네.
사이보그와 인간의 사랑이 가능한가라는 질문부터, 그렇다면 진짜 인간 같은 인간이란 어떤 존재인가?
네.
이런 식의 철학적인 질문 같은 것들을 굳이 하지 않더라도 여자 주인공 알리타를 설정하는 것만으로도 그 많은 질문이 일단 시작된다는 게 어쩌면 이 영화에서 제일 중요한 출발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런 설정이 사실은 이제 이 영화의 어떤 그런 특정한 상황이라서 그렇지 넓혀서 본다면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한 지역에 고정되어서 거기서 살고 있는 평범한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외부에서 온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뭔가 사람이 아닌 특별한 존재. 예를 들면 대표적인 영화가 이제 쉐이프 오브 워터처럼 약간 그 물속에 살아다니는 사는 어떤 괴물 같은 사람이 온다거나 존재가.
네. 이티, 이티이기도 하고요.
이티도 그렇죠.
네.
딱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많이 보는 것은 트와일라이트 같은 것도 그렇거든요.
네.
뱀파이어가 온다거나 이런 것들인데 여기서는 이제 사이보그가 오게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런 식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잘 아는 십 대 사랑 영화를 흥미롭게 변주해서 네, 만들어내는 것이죠.
네. 장면 장면마다 그런 생각을 하는 부분이 꽤 많이 있는데요.
네.
중간에 이제 아주 간단하게 그 카메라가 훑고 지나가는데 네. 이때는 사이보그의 시대이기 때문에 어, 거리의 악사가 기타를 치고 있는데 손이 로봇이에요.
음. 네.
그러면 이건 기계 음악인가 인간의 음악인가 이런 식의 생각들을 해보게 되는 아주 사소한 디테일이지만 그런 아주 장치들이 꽤 많이 있고요.
<laughs> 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어, 가슴을 하트를 꺼내 보여준다든지 그 신체를 어떤 식으로 바꾼다든지 이런 식의 어, 장치들이 우리가 인간이 인간답다라고 얘기하는 게 생각을 인간답게 하는 것인가 아니면 신체가 인간다우면 인간다운 것인가 이런 식의 질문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네. 네, 에스에프의 뭐 기본 질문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제가 아까 이제 이 영화를 에스에프에다가 이제 십 대의 성장 영화 이런 것들, 로맨스 영화 이런 걸 합쳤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것은 기본적으로 십 대의 몸에 관한 영화가 아닐까? 이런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하게 돼요.
네.
예를 들면 십 대만큼 몸의 극적인 변화와 정신의 어떤 그 변화 사이에서의 그 갭을 메우지 못해서 허둥대는 시기가 없지 않습, 없지 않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보면 극중의 알리타는 사실은 실제로 십 대라기보다는 사실은 나이도 엄청 많고 영화에서 보면 그러니까요.
<laughs> 삼백 살이 넘었죠? 네.
삼백 살이 넘었죠.
네.
그리고 또 이제 이 존재는 인간이 아니고 사이보그지 않습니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이보그인 알리타가 영화에서 보시게 되면 사실은 이도라는 자기의 딸을 불행하게 잃게 된 어떤 그 박사의 그 갖고 있던 그 딸에게 줄 몸을 대신 이식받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뒷부분에 가면 자기 진짜 몸을 찾게 되는 과정이거든요. 그 중간에서도 몸이 계속 절단되면서 부품을 막 교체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 자체가 사실은 십 대의 어떤 몸에 대한 적응과 정신과 사이에서 어떤 괴리와 이런 것들을 다루는 전형적인 방식을 에스에프적으로 훌륭하게 재밌게 바꾼 것들이죠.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이 뭐라고 그럴까요? 알리타는 자기 잠재력을 아직 모르고 있잖아요. 기억상실 상태이니까. 근데 몸이 먼저 반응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런 설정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예전에 무슨 롱키스 굿나잇 같은 작품이라든지 자기가 과거에 킬러였다는 걸 까먹고 있는데 갑자기 칼을 막 잘 쓴다든지 이런 식의 방식들이 영화에서 이제 클리셰처럼 반복이 되는데 이 영화에서도 그런 걸 굉장히 잘 보여주고 있고요.
네. <laughs> 그렇죠. 네. 네.
그 또 하나는 이제 전체적인 이 세계의 시각 디자인도 굉장히 재밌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밑에는 이제 슬럼 같은 고철 도시가 있고 위에는 공중 도시가 있죠. 근데 공중 도시는 자렘이라고 불리게 되는데 흥미로운 건 둘 사이가 굉장히 가까워요.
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자렘의 테두리 쪽은 심지어는 보이기도 합니다. 그랬을 때 이 고철 도시에서 힘겨운 삶을 사는 대부분의 미래 사람들이 위에 굉장히 이 위에 있는 자렘을 보면서 대체 무슨 생각을 할까 생각하면 그 주-, 남자 주인공인 휴고처럼 거기에 너무 가고 싶은 이상향으로 생각하게 되겠죠. 그런 어떤 디자인은 수직적으로 짜여져 있고 반면에 액션은 다 수평적으로 짜여져 있어서 대표적인 것이 극중에 등장하는 모터볼 경기를 보면 수평으로 계속 돌거나 이런 방식으로 사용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시각 디자인들도 굉장히 흥미롭게 짜여져 있다고 볼 수 있죠.
네. 그리고 저는 약간 기생충의 테마처럼 보였던 부분도 있는데요.
어떤, 네.
말씀하신 것처럼 계속 액션이 수평으로 이루어집니다.
네.
그러다가 땅 밑에 하나의 공간이 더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 알리타를 땅 밑으로 끌어내리려고 하는 세력이 있고, 어쩌면 여기가 밑바닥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몰랐던 더 밑세계가 있고, 거긴 더 어두운 세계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했더라고요.
더 밑이 있는 거죠. 음. 그래도 지하와 반지하의 싸움 같은 약간 그, 그런 테마 같은 느낌이 또 말씀하시니까 살짝 들기도 합니다.
네, 그렇죠. 네.
어쨌건 영화에서 이제 이런 그 에스에프 대작 오락 영화다 보니까 이제 시각적인 재미 같은 게 이제 굉장한데 저는 디펜스 링이 굉장한 아이디어 같아요. 그 자렘을 올라가는 그 둥근 원통에서 올라오지 못하게 하는 굉장히 글쎄 말이에요.
아, 네. 정, 네, 정말 그걸 어떻게 깨야 될까? 무시무시한, 네, 디펜스인 것 같습니다.
네. 기계적인 방식으로 해치우는데 그 장면 자체가 워낙 압도적이어서 그 장면이 또 생각이 나고 또 영화의 이제 모터볼 장면들도 그렇고
네, 네,
Come with me. Please. We can be free.
여기서는 뭐니 뭐니 해도 음, 신체 절단 모티브가 워낙 많은데요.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인간이 신체 절단되면 너무 끔찍해서 못 볼 텐데 사이보그야, 사이보그니까 신체 절단돼도 이도 박사님이 또 붙여줄 거야 라는 생각으로 보게 되니까 약간 편안한 마음으로 신체가 절단되는 쾌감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영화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장르적으로 볼 때 이 영화의 제작자로 참여한 제임스 카메론이 이 영화에 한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에스에프의 십 대 영화, 로맨스 영화, 성장 영화를 붙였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감독인 로드리게스는 어떤 일을 이 장르 영화에서 했는가?
음,
에스에프에다가 splatter 영화를 붙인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고어한 영화, 공포 영화의 어떤 버전들을 붙인 것이고, 공포 영화에서 신체 절단은 너무 끔찍하잖아요. 근데 이 영화에서 신체 절단은 그렇게 안 느껴지고 오락으로 느껴지는 이유가, 첫 번째는 뭔가 하면 이 신체를 절단하게 되면 피가 솟는다든지 혹은 장기가 나온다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끔찍하게 느껴지는데, 그런 것이 영화에서 묘사가 안 되죠. 왜냐하면 기계의 몸을 갖고 있으니까.
네.
그런 부분에서 이것을 이제 오락으로 활용을 하게 되는데, 이게 하기 나름인 거예요. 겨울왕국 같은 데 보면 신체가 절단되는데 그게 올라프면 문제가 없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그렇죠.
눈사람이니까. 그래서 거기서 많은 그 코미디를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네, 네. 또 붙이면 되니까.
그러니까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기계라는 설정 때문에 그걸 액션으로 즐길 수가 있는데, 인간의 액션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은 신체가 절단될 수 없기 때문에 이 몸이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는 사이보그들이 인가, 이 몸을 절단할 수 있다는 전제가 들어가니까 액션이 굉장히 화려해지면서 다양해질 수 있는 거예요.
네,
그것을 이제 만끽한 작품처럼 보이게 되고, 영화에서는 굉장히 인상적이면서 어, 그런 장면이 뭔가 하면 어, 중간에 알리타가 몸이 절단이 돼가지고 머리하고 가슴 일부하고 팔 하나밖에 없죠.
네. 팔 하나로 짚고.
그걸 짚고 서가지고 상대를 공격하는 장면이 있는데, 네, 그런 장면은 사실은 이런 설정이 아니면 불가능한 장면이잖아요.
아, 명장면이죠, 명장면. 네.
그런 부분에서도 흥미롭죠.
로드리게즈가 워낙 설- 절단하는 거 좋아해서 피 흘리는 장면들이 워낙 많잖아요.
아, 네, 예전에 플래닛 테러 같은 거 보면 무슨 다리 대신에 기관총을 거기다 붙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다른 로드리게즈 감독의 영화보다는 사이보그라서 괜찮다, 이런 의미이기도 하고요.
네. 음. 아, 역시 또. 네.
네. 근데 이 어, 영화의 핵심은 육체와 정신이 어떻게 함께 운용되는가라는 테마인 것 같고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중간에 이제 이 알리타가 쓰고 있는 무술이 기갑술이라는 이제 무술인데, 물론 원작에 있는 무술이기도 하지만 그러니까 인간이 아무리 신체적으로 저하되더라도, 그러니까 팔 하나와 몸의 일부분 남는다 하더라도 정신이 온전히 상대방에 대한 의지와 그 있으면 물리칠 수 있다. 정신이 몸보다 더 중요하다. 이렇게 읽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어쩌면 약간 이 두 육체와 정신의 합일 같은 것들을 다루고 있는 테마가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예. 그게 또 사이보그니까 더 역설적이면서 강렬한 느낌이 있네요.
네. 네.